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그나시오 역할을 맡았던 정재환이라고 합니다. 어, 저는 사실 여기 노윤아트센터, 네. 사실 여기가 약간 저희들끼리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좀 했는데 마음의 고향인 것 같다고 늘 연습을 하거나 어떤 스케줄로 인해서 지쳤을 때 한 번씩 이 공연장에 들렸다가 가는 약간 마음의 안식처 같은 저희 가족 같은 느낌의 어떤 그런 공연이었거든요. 저는 팀원들을 만나서 좀 많이 도움을 받았고 마음도 많이 여유로워진 공연이었어가지고 여기 계신 분들뿐만 아니라 같이 공연했던 혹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에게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3개월 동안 더웠을 때부터 추워질 때까지 이렇게 객석을 채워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나중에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네, 한국 어워즈에서 상을 받는 그날까지 <laughs> 네, 다시 한번 돌아오고 또 돌아오고 또 돌아와서 좋은 모습으로 또 인사드릴 수 있기를 바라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